자, 여기 두 개의 뉴스가 있습니다. 왼쪽은 1997년 11월 국가 부도가 나기 직전의 뉴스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2025년 12월, 바로 오늘의 뉴스죠. 놀랍게도 두 앵커의 멘트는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똑같습니다. 경제 기초 체력은 튼튼하다. 위기설은 근거가 없다. 그러니 동요하지 마라. 우리는 기억합니다. 정부의 저 괜찮다는 말이 나오고 불과 며칠 뒤에 IMF라는 거대한 해일이 대한민국을 덮쳤다는 것을 말이죠. 지금 여러분의 등골이 서늘해진 이유, 단순히 기분 탓일까요? 아닙니다. 지금 경제 지표들은 28년 전과 소름 돋게 똑같은 패턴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니, 어떤 면에서는 그때보다 훨씬 더 교묘하고 위험합니다. 오늘은 97년과 2025년이 왜 이렇게 닮아 있는지 그 구조적 이유를 파헤치고요. 뉴스는 절대 말해주지 않는 여러분이 살기 위해 봐야 할 진짜 신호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평행이론입니다. 기업들이 쓰러지는 방식이 그때와 지금이 너무나 똑같습니다. 97년 초 한보철강이 무너질 때 사람들은 대마불사라며 설마설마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흑자 부도가 났죠. 장부상으론 돈이 있는데 당장 막을 현금이 없어서 숨이 끊어지는 겁니다. 2025년 지금을 볼까요? 태영건설 사태 그리고 최근 티몬 사태의 본질도 정확히 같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돈맥 경화 때문입니다. 시장에 돈이 없는 게 아닙니다. 금융기관들이 서로를 믿지 못해서 돈을 꽉 쥐고 풀지 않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기업의 실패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금융 시스템 내부의 신뢰가 깨졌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97년 1월 한보가 쓰러지며 시작된 그 신뢰 붕괴의 도미노가 지금 다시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이런 반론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에이, 그때랑은 다르지. 지금 우리 외환보유고가 4천억 달러나 있는데 무슨 걱정이야. 정부도 앵무새처럼 이 말만 반복하고 있죠. 하지만 여러분, 이 숫자의 함정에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이건 마치 수십억짜리 빌딩을 가진 부자가 당장 점심 사 먹을 현금 10,000원이 없어서 굶는 상황과 똑같습니다. 우리 외환보유고의 상당 부분은 당장 현금화하기 어려운 재산들에 묶여 있습니다. 진짜 급할 때 쓸 수 있는 가용 외환보유고는 이미 위험수위라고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 진짜 문제는 외국인 투자자들은 이 사실을 이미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들이 바보라서 한국 주식을 팔고 나갈까요? 아닙니다. 장부상의 숫자 뒤에 숨겨진 유동성의 함정을 간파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평행이론, 환율이 1,400원을 뚫고 올라가는 진짜 이유입니다. 단순히 미국 금리가 높아서일까요? 강달러 현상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정부의 우선순위가 들켰기 때문입니다. 환율을 잡으려면 금리를 올려야 합니다. 이건 경제학 기본이죠. 하지만 한국은행은 금리를 못 올립니다. 왜일까요? 금리를 올리는 순간 1,000조 원이 넘는 가계부채와 부동산 PF 폭탄이 터지기 때문입니다. 외국인들은 아주 냉정하게 판단한 겁니다. 아, 한국 정부는 원화 가치를 포기하더라도 부동산을 지키기로 결정했구나.
국가가 자국 돈의 가치를 방어할 의지가 없다고 판단되면 외국 자본은 썰물처럼 빠져나갑니다. 지금의 고환율은 단순한 시장 변동이 아닙니다. 부동산을 막기 위해 환율을 희생시킨 정책의 대가입니다. 자, 구조가 이해되셨나요? 부동산을 지키느라 환율 방어를 포기한 상황. 이것이 2025년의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막연하게 조심하세요 라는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당장 실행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 지침 3가지를 드리겠습니다. 첫째, 나만의 환전 트리거를 만드십시오. 환율이 장중 1,450원을 터치하는 게 아니라 3일 연속 종가 기준으로 1,450원을 넘긴다면 이건 정부의 통제 범위를 벗어났다는 신호입니다. 이때는 보유 현금의 최소 30%를 달러나 금으로 바꾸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의 자산을 지킬 안전벨트가 될 겁니다. 둘째, 뉴스가 아니라 수급을 믿으십시오. 외국인이 코스피에서 2주 연속 순매도를 기록한다면 이유 불문하고 주식 비중을 줄이셔야 합니다. 스마트머니가 떠나는 시장에서 개인이 버티는 건 투자가 아니라 도박입니다. 셋째, 빚을 줄이되 질을 바꾸십시오. 금리가 당분간 내려가지 않거나 오히려 튈 수 있습니다. 변동금리 대출이 있다면 위약금을 물더라도 고정금리로 갈아타는 것을 심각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펀더멘탈은 튼튼하다는 말은 정치적인 수사일 뿐입니다. 내 자산을 지키는 건 정부의 말 한마디가 아니라 오늘 여러분이 세운 이 냉철한 원칙들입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하지만 준비된 사람에게 반복되는 역사는 비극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점검하십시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부자노트였습니다.